Reflections of her
이렇게
keeping me up at night.
이뻐요. 포르토 와인이요.
Studying her shadow
1.5유로밖에 안 해요. 아기자기 작은
like paintings on the wall.
정말 그 유럽에 오면은 매번 놀라는 게 이렇게 오래된 차량들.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than in your atmosphere.
마누라랑 표정이 좋고
Hiding from the cold sheet,
잠깐 쉬고 있는 이런 데가 원래 관광지 좀 커브 틀어서 이렇게 밑으로 와서 또 절로 이렇게 해서 저 멋지고 앞으로 한 1km 정도 가면은 드디어 세고비아에 도착했는데 처음 맞이한 그 곳이
covered up in sheets of linen. It's to keep her warm, rest in those pretty eyes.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수도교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큽니다.
than in your atmosphere.
정말 올라가서 찍어보겠습니다.
De mi madre todavía me lo dice, me dice, hijo mío, el tiempo que le dedicas a los malabares si lo dedicases, ya tendrías una carrera. Yo le digo, mamá, tendría una carrera, pero no tendría trabajo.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탑들이 좀 일로 와서 외관은 최고 이쁩니다. 안에는 안에 예쁘지? 다리 짧아서 모르겠는데. 대성당이 보입니다. 대성당이 보이고요. 그 뒤로는 저렇게 톨레도하고 비슷한 느낌을 주는데, 알카사르 이제 그 새끼 돼지 있죠? 2주 안에 된 새끼 돼지를 통으로 나오면 반을 잘라 우리 마누리하고 이렇게 걸어오는데 저 두 다 좋다야 뭐 이러는. 성당이 이쁜데요. 용이 뭐야 뭐. 일단 호텔에 앉았던 곳이 아마 저기였던 것 같아요. 오케이. 미?
Sí, claro.
어.
이게 지금 온전한 돼지인데요. 자르고 있습니다. 해체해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체를 해주고, 돼지를 못 잘라서 아, 다리.
다리 할비 없나?
아, 다리. 그렇습니다.
다리 하러 어딘데?
자,
다리 할비 없나?
다리 하러 어디갔노?
어?
일단 한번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촉촉하고요. 지금 다리입니다. 제가 받은 건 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젓가락질 하고 있었구만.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요. 수로교 바로 옆에 있는 모서리 집입니다. 좀 힘들죠. 아, 이쁩니다. 또 이쁘다. 자기 예쁩니다. 성벽에 쌓여있는 스도 2000년 전에,
2000년? 아, 2000년? 아, 2000년 역사를 2000년 전에
2000년의 역사라니까 2000년 전에 이거를 지었다는 게, 야, 관광의 역사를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하여튼 대단합니다. 이제 내일 또 새벽 일찍 또 가라치코를 가야 돼서 해가 조금씩 뜰 겁니다. 역시 아름다운.